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예수님 말씀이 얼마나 위대한가. 예수님 말씀이야말로 최고의, 최상의, 최선의 진리 교훈이다. 이것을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같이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그같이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 8장 30절 7절에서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을 향해서 야, 도대체 너희 속에 내 말이 있을 곳이 없으니 나를 죽이라는구나. 예수님 말씀이 그 속에 없는 사람들은 사실은 예수님을 죽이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이건 무서운 일입니다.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은 먼저 본인이 자기 자신이 예수님 말씀이 그 마음에 깊이 새기고 말씀대로 살려면서 그 또 양들을 잘 인도하는, 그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야, 너희들 내 말 속에 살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게 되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 것이다. 우리 예수님 말씀 속에 사는 사람이 참 제자다. 예수님 말씀이 없는 사람들은 가짜 제자다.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참 제자가 돼야 이제 교회 지도자가 되는 건데, 제가 개인적으로 교회 지도자라고 하는 분들을 만나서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에서 옥토를 누가 옥토라고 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해보면 대부분 뭐 옥토가 좋은 밭이죠 뭐 그런 정도로 얘기를 하는데, 이 공관복음, 마태복음, 마가, 누가복음, 근데 마태복음에서는 우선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이 옥토다. 예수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지 귀중한지, 찬란한 태양과 같은 말씀인지 깨닫는 사람, 그 사람이 30배, 60배, 100배 결실할 것이다. 그 반대로 뭐 길가나 뭐 바위나 뭐 가시덤불에 떨어져 있는 사람들은 말씀 못 깨닫기 때문에 결실하지 못하고 천국 못 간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도 뭐 예수님 피만 믿으면 천국 갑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너무 그 복음, 예수님의 교훈을 무시하는 게 되는 거 아닐까요? 하여튼 그 다음에 마가복음에는 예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복되다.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 말씀을 착한 마음으로 받아 인내로 지키어 결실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수십 년 목사를 했다는 사람들도 이 예수님 말씀 복음서 가르침을 얼마나 무시하는지 그걸 제대로 대답하는 분을 별로 못 만났어요. 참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모르는 그런 그 일인데요. 예수님 말씀이 얼마나 귀중한지 그 중에 정말 제가 체험적으로 예수님 말씀이야말로 최고의 최상의 최선의 태양과 같은 말씀이다 를 체험한 말씀 세 가지 정도. 오늘은 그 중에 첫째, 우리 예수님께서 야, 선한 사람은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는 거야. 이 말씀이 사실은 뭐 저도 이 사역 목회하기 전에는 보질 못했거든요. 근데 이제 목회하기 위해서 저희 교회는 새벽 기도를 늘 신약성경을 본문으로 해서 새벽 기도를 인도하기 때문에 이 신약성경을 깊이 있게 보죠. 깊이 있게 보면서 선한 사람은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는 것이고 악한 사람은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는 거야. 이 말씀을 제 마음에 와 닿는 순간 그동안 제가 품고 있던 이 인생에 대한 모든 의문이 다 풀렸다고 할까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왜 저런 생각을 하고 저런 말을 하고 저런 행동을 하는지 궁금할 때가 많잖아요. 이 법률의 세계에서도요, 왜 사람들이 죄를 짓는지에 관해서 처음에 법과대학 가서 형법을 공부할 때 형법 총론에서 사람이 죄를 짓는 것이 자기 의지, 자유의지로 죄를 짓는 것이냐, 그렇지 않고 소질과 환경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냐, 심각한 그 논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제가 나름 교회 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어떤 성도들이 왜 저런 말을 하고 저렇게 <laughs> 행동하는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왜 저렇게 말하고 저렇게 행동하는가, 정말 답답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예수님 말씀, 선한 사람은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는 거야. 이 말씀을 제가 깨닫고 난 후로는 그 궁금하고 답답한 게 다 날아가 버렸다. 통쾌한 그 예수님 말씀 가운데, 아, 저 사람이 저렇게 살았기 때문에 저렇게 행동하는구나. 결국은 예수님께서 인격이 중요하다. 우리가 어떻게 사는가에 따라서 오랫동안 그 산 데에 따라서 우리 인격이 형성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요, 우리가 믿고 제대로 믿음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면 우리 인격이 예수님을 닮게 되고, 물론 정도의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천국에 가게 되는 것이지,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거꾸로 완전히 마귀 생각, 마귀 말, 마귀 행동을 하면서 그 마귀 같은 삶을 살았다. 이 사람이 천국에 간다. 그건 정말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의 종합적인 전체적인 결론은 선한 열매 맺는 선한 나무가 될 때에 천국에 가고 악한 열매 악한 나무는 찍혀 불에 던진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성령의 열매 반대 마귀 열매를 맺는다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이것이 신약의 결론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늘 정말로 예수님 말씀이 얼마나 통쾌한 말씀인지, 완벽한 완전 무결한 진리인지 이를 깨닫고 예수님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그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아멘.